안녕하세요. Relevance 에이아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래서 이 도구가 정확히 뭘까요? 이 도구는 여기 보이듯이 AI 에이전트 팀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에이전트들은 서로 보완하며 협력합니다. 이들은 주로 인간이 하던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하도록 설계되었죠. 보시다시피 시작용 템플릿도 제공하고 무료 플랜엔 카드가 필요 없어요. 여기서 설명하듯이 이 도구를 사용하는데 기술적 지식이나 프로그래밍 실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도구는 자연어를 사용하기 때문이죠. 다른 일부 AI 도구들과는 달리 말이에요. 프롬프트 같은 좀 더 복잡한 도구들은 프로그래밍 지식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특히 AI 에이전트 관련 부분에서는 보통 수준이 높고 꽤 복잡한 편인데 이 도구는 그런 점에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보시다시피 그들의 기술로 인해 거기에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다는 직감이 들죠. 자동으로 작업을 완료하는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어요. 게다가 Zapier 같은 흥미로운 도구나 클라우드가 필요하면 OpenAI, Anthropic과도 연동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제공하는 템플릿들이 정말 멋져요. 템플릿을 주는 건 항상 좋죠. 템플릿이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이미 만들어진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직접 만들 필요가 없어서 정말 편리하죠. 이 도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일을 자동화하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자, Relevance 에이아이에서 계정을 만들고 무료로 도구를 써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가입이나 무료 체험을 클릭하세요. 쿠키 문제를 피하려면 애드블록이나 브레이브 방어막을 끄는 게 좋아요. 무료 체험을 누르면 이메일로 시작하라고 할 거예요. 우리는 구글로 계속하기를 선택할 거예요. 여기서 약관 동의와 이름을 입력하라고 할 거예요. 프로필용이에요. 회사명이나 직책도 적으면 돼요. 원하면 그냥 지어내도 돼요. 어떻게 알게 됐냐고 물어보는데 이건 트래픽 출처를 알기 위해서예요. 이제 Relevance AI 도구 안으로 들어왔어요. 무료 플랜으로 백 크레딧을 받았네요. 좋아요. 자, 이제 됐어요. Relevance 에이아이에서 도구를 만드는 방법은 뭘까요? 기본적으로 먼저 도구 섹션으로 가야 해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템플릿 보기를 클릭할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하는 템플릿을 찾을 수 있죠. 또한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걸 프롬프트로 입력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우리를 위해 생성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만들기 옵션도 있어요. 직접 만드는 거죠. 새 도구 버튼을 누르는 것도 같은 의미예요. 그럼 이런 도구들은 어떤 용도로 쓰이나요? 작은 작업들, 예를 들어 요소 그룹화나 이메일 보내기 같은 거죠. 이메일을 보내고 싶다고 가정하고 지메일을 선택해 볼까요? 자, 입력에 대해 말하자면 우선 여기에는 이 도구 실행에 필요한 변수를 넣어야 해요. 이 변수는 AI 에이전트 등을 통해 얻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 텍스트를 넣을 수 있겠죠? 이게 여기서 꼭 필요한 부분이에요. 여기 required는 활성화 상태로 둡니다. 그럼 이 변수 이름은 뭘로 할까요? 아, 메일로 하죠. 알겠죠? 메일로 입력하고 변수 이름을 바꿔볼게요. 원래 텍스트였던 변수명을 메일로 바꿀 거예요. 여기에 우리 메일 주소를 쓰면 돼요. 아니면 고객 메일 주소를 써도 되고요. 고객 메일.
그렇죠? 이걸 너무 자세히 정의할 필요는 없어요. 아, 죄송해요. 이건 설명란에 들어가야 해요. 고객 이메일. 알겠죠? 이 설명은 왜 필요할까요? AI 에이전트가 이 변수의 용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여기서 AI 에이전트가 고객 메일을 받으면 저장해요. 다음은 단계 추가 과정이에요. 여기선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어요. 엘엘엠으로 개인화된 더 나은 메일을 작성할 수 있죠. Add Step을 누르고 Gmail을 찾으면 돼요. 이메일 통합이에요. Gmail 이메일 보내기를 선택해요. 메일 보내고 계정 연결하면 끝이에요. 보시다시피 많은 통합 옵션이 있어요. 봇 연결, 씨알엠으로 데이터 전송도 가능해요. 우리 디비 등에 연결할 수 있어요. 즉, 이 모든 걸 문제없이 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필수 항목과 선택 항목을 알려줘요. 여기서 이메일이 필수라고 하니 새 이메일의 주소를 넣으면 돼요. 방금 받은 메일 변수예요. 그리고 본문도 필수겠죠? 메시지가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우리 회사에 오신 걸 환영해요. 뭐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면 도구가 생기는데 계정과 연결하면 메일 받을 때 작동해요. 그럼 우리에게 보내주죠. 실행할 수도 있고 그냥 저장할 수도 있어요. 정말 간단해요. 인공지능 에이전트 만드는 법 알려줄 새 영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Relevance 에이아이에서 처음부터 만들기 누르면 에이전트 만들 수 있어요. 이름이랑 이메일, 카테고리 같은 걸 입력하라고 할 거예요. 이메일 분류하고 그 카테고리 기반으로 다른 도구로 보내거나 같은 에이전트 안에서 답변하게 할 수 있어요. 에이전트 이미지 바꾸거나 이 엠비 이하 이미지 업로드도 가능해요. 설명도 넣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메일을 고객, 문의, 오류로 분류 이런 식으로요. 통합에서 이메일 추가하고 어떤 종류의 이메일 원하는지 선택해요. 내가 받는 모든 이메일이 트리거 되게 할 수 있어요. 즉, 에이전트 활성화나 이메일 답장만 할 건가요? 그럼 이 경우 받는 모든 이메일이겠네요. 여기서 필터 추가, 이메일 검색, 고급 옵션도 가능해요. 여기서 필터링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사서함별 이메일 필터링이 좋겠죠? 선택이 안 되네요. 선택할 게 없어요. 사서함으로 필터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급을 누르니 dropdown이 작동해요. 브레이브 방어막을 껐더니 받은 편지함이 보이네요. 여기서 스팸 아닌 메시지를 받게 돼요. 여기서 구체적인 근무 시간을 정할 수 있어요. 시간대는 이 dropdown에서 예를 들어 스페인이라면요. 스페인 항구, 아니 미국, 뭐 그렇다고 치죠. 이 시간대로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또는 하루 종일로 설정해요. 근무일이에요. 제한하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완료를 누르면 에이전트가 생성돼요. 이렇게 에이전트의 트리거와 프로필을 설정했어요. 에이전트 프로필 트리거 생성 후 핵심 지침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에이전트에게 줄 지침을 설명할 겁니다. 지침은 보통 역할, 맥락, 목표, 운영, 절차, 메모로 정의됩니다. 메모는 예를 들어 내가 스페인 출신이라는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스페인 사람이에요. 뭐 그런 식으로요. 그 시간을 사용하세요. 그 시간을 써요. 뭐 그런 거죠. 또는 제가 그 시간대라는 걸 기억하세요. 역할은 당신이 보조비서라는 거예요. 맥락은 회사의 상황을 말하는 거죠. 여기선 우리가 그걸 만들어내야 해요. 목표는 이메일을 분류하는 거예요. 프로필에서 설정했듯 버그, 고객, 질문으로 메일 분류가 목표예요. 그게 에이전트의 목표가 될 거예요. 운영은 각 주제별로 여러 단계를 수행하는 거예요. 여기 지피티나 다른 모델들이 프롬프트 도움말용으로 있어요. 저기 보이시죠? GPT 기능이 필요하면 접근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도구의 핵심 지침을 채울 수 있어요. 확인을 누르면 끝이에요. 좋아요. AI 에이전트의 하위 에이전트를 어떻게 할당할까요? 기본적으로 설정으로 가야 하겠죠? 점 세 개를 누르고 구성으로 갑니다. 여기서 하위 에이전트 항목으로 이동해요. 알겠죠? 여기서 하위 에이전트를 추가할 거예요. 에이전트의 하위 에이전트를 추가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아직 만든 게 없는 것 같네요. 예를 들어 메시지 분류 에이전트의 각 메시지에 응답하는 하위 에이전트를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프로그래밍하면 다중 에이전트가 됩니다. 알겠죠? 즉, 여러 에이전트가 동시에 작동하는 도구예요. 다중 에이전트의 문제점은 뭘까요? 프로세스가 복잡해질수록 실패 가능성이 높아져요. 알겠죠? 이건 현실이에요. 그렇죠? 프로그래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인공지능이 개입한다는 점도 고려해야 해요. 에이아이는 더 많은 실수를 하죠. 프로그램은 백 퍼센트 정확하게 작동하지만 에이아이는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우리 AI 에이전트의 모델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에이전트 섹션으로 가서 점 세 개를 클릭하고 설정한 뒤 고급 설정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고급 설정에 언어 모델 섹션이 있죠. 여기서 AI 에이전트가 추론에 사용할 엘엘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피티에는 가격도 표시되는 오미니가 있는데 아마 가장 저렴할 거예요. 꼭 그렇진 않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 맞아요. 가장 저렴해요. 그리고 모든 종류의 에이전트에 접근할 수 있어요. GPT 사 점 오부터 Anthropic Claude까지 삼 점 칠도 있네요. Azure도 있고 OpenRouter엔 Gemini와 Qwen만 있고 DeepSeek는 없어요. 여기서 우리가 수정할 수 있는 모델들이 있고 이제 온도도 조절할 수 있는데 온도가 높을수록 답변이 더 창의적이고 낮을수록 더 직접적이 됩니다. 그게 다예요. 자, 이제 AI 에이전트의 도구를 할당하는 방법을 볼게요. 에이전트 설정에서 도구 부분으로 가면 돼요. 도구가 있다면 도구 추가를 누르면 됩니다. 알겠죠? 여기서 도구에 여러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도구를 따로 만들어야 해요. 기본 제공 도구가 아니에요. 도구 섹션에서 새 도구를 클릭하세요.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또는 도구를 내보내거나 다른 AI 에이전트의 템플릿을 볼 수도 있죠. 이렇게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어요. 각 상황에 맞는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도구로 할 수 없는 작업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마케와 연결할 수 있게 해줘요. 우리가 가진 제한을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게요. 여기 사용 섹션에서 도구를 쉽게 실행할 수 있어요. 에이전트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에이전트와 상호작용하고 작업을 확인할 수 있어요. Relevance 에이아이에서 도구를 통합하려면 통합 섹션으로 이동하세요. 여기서 구글이나 CRM 등 다양한 계정을 연결할 수 있고 더 많은 옵션을 보려면 더 보기를 클릭하세요. 보통 Pipedrive나 HubSpot 같은 씨알엠과 연결하려면 여기서 찾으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통합 옵션이 있고 OpenAI, Claude and Anthropic과도 연동 가능합니다. 구글 포함 어떤 도구와 통합하려면 보통 에이피아이를 얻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도구에 따라 다르지만 구글에 들어가서 Mass Integration을 클릭합니다. 이 경우 구글이라 바로 로그인을 요청하지만 챗지피티로 가서 챗지피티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이제 안 나오네요. 안 나오네요. 아, 여기 있네요. Mass Integration 클릭하면 바로 연결할 수 있어요. 계속을 누르고 여기서 에이피아이 키를 입력해야 해요. 에이피아이 키가 없다면 여기 링크를 클릭해서 dropdown을 열면 에이피아이 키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 있어요. Relevance에서 제공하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어떤 도구든 통합할 수 있어요. 좋아요. 이제 Relevance 에이아이의 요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Relevance AI 내에서 무료 플랜 섹션으로 가보면 확장해서 보시면 유료 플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우 저렴한 가격부터 시작합니다. 말씀드리자면 그게 자, 월간 요금제를 볼까요? 월 이십 달러로 사용자당 일만 크레딧, 백 개 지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우리를 이해하고 도구를 대량 실행하며 실시간 채팅 지원을 받을 수 있죠. 팀 플랜은 월 이백 달러로 당연히 팀을 위한 요금제입니다. 열 명의 사용자, 월 십만 크레딧, 일 기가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링크드인, 왓츠앱 등 프리미엄 통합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겠죠. 팀이라면 항상 무료 테스트를 활용해 필요한 도구인지 확인하세요. Relevance 에이아이는 완벽하고 추천할 만한 도구입니다. 기능과 가치가 있다면, 이미 적합한 도구를 찾았다면 더 저렴하거나 효과적인 것을 찾지 마세요. 일을 할 수 있는 도구를 찾았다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 도구로 일을 할 수 없다면 다른 얘기겠죠. 그럼 왜 그걸 사겠어요? 도구가 비싸도 일을 할 수 있다면 또 다른 경우입니다. 그땐 더 저렴하고 필요한 기능만 있는 도구를 찾아야 해요. 가격에 불필요한 기능이 포함된 경우가 많아서 딱 필요한 기능만 있고 더 저렴한 도구를 선택할 수 있죠. 그게 바로 당신에게 맞는 거예요. 프로 모드에선 크레딧 구매도 가능해요. 프로 모드로 전환하면 이렇게 간단합니다. 좋아요. 에스이오에 최적화된 AI 블로그 작성 에이전트를 어떻게 만들까요? Relevance AI 내에서 웹 순위를 높이는 방법이죠. 기본적으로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알겠죠? Agent Templates의 Templates 섹션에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SEO 최적화 블로그 작성자가 있어요. 그렇죠? 찾을 수 없다면 검색해보세요. SEO Optimized라고 검색하면 돼요.
여기 있네요. 보이시죠? 이제 들어가서 복제해 보겠습니다. 이 세 점을 누르면 직접 물어볼 수 있어요. 포스트에 대해 설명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이렇게 물어볼게요. Relevance 에이아이와 엔에이트엔 비교 어떨까요? 이제 요청을 보내볼게요. 그러면 이 에이전트가 보시다시피 작성하라고 지시했어요. 알겠죠? 물론 크레딧이 충분할지는 모르겠네요. 긴 SEO 최적화 블로그 포스트 생성 도구를 쓰고 있어요. 여기 결과가 나왔네요. 보이시죠? Relevance 에이아이와 엔에이트엔을 비교해주고 있어요. 두 플랫폼의 차이점을 설명하고 있죠. 보이시나요? 약 육십 크레딧이 사용됐네요. 그렇죠? 결론과 전체 포스트가 완성됐습니다. 보시다시피 잘 작동하고 더 할 말은 없네요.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템플릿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예로 도구 섹션을 들 수 있어요. 물론 더 많은 도구를 추가할 수 있지만 사실 여기 있는 대부분의 도구나 에이전트 템플릿은 그리 많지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요. 아쉽게도 멋진 기능이긴 한데 직접 만들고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 구글 검색으로 특정 주제의 최신 정보를 찾는 도구가 있어요. 이 도구는 이미 복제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완성된 상태예요. 실행은 가능하지만 보시다시피 검색어에 대한 검색을 수행하게 돼요. 입력은 에이전트가 제공하는 정보고 에이전트가 구글에서 그 정보를 검색해서 결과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도구 섹션의 내용인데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목록 추가하기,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데이터 추출하기 등 도구가 많습니다. 메시지 보내기, 피디에프에서 데이터 추출, 모든 것이 있습니다. 필터를 만들었기 때문에 일반 템플릿으로 해서 업데이트 할 것입니다. 이메일 수신 및 발신, 전체 테이블에서 데이터 수신 옵션도 있습니다. 이미 해낸 일들이 많아서 반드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파이썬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데 에이전트에서는 더 복잡합니다. 모든 것을 창조해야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많은 것들이 이미 템플릿 안에 있으니 염두에 두세요.